제가 이번에 저 아래 하단 카울이랑 번호판을 위로 올렸어요. 근데 저 하단 카울에 저 까만 부분 있죠? 저희가 너무 밋밋한 거야. 제 밋밋해서 허스크바나 로고를 하나 붙이고 싶은데 또 로고를 또 파는 데가 만만치가 않네. 아, 만만치가 않네가 마땅치가 않네고 맞구나. 마땅치가 않네. 그래서 자체 제작해서 요 부분에 로고를 하나 넣어볼 생각입니다. 원래 하부 카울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없는 건데 추가적으로 제작을 해주는 곳이 있어요. 네, 허스크바나 강남 딜러에서 하시면 되고, 네, 도색 같은 경우에는 따로 진행을 해주기도 하지만 저는 제가 자체적으로 도색을 진행했고요. 전 벌써 여기를 까먹었어요. 근데 아유 진짜. 일단 요 상태가 되겠는데 여기에다가 구체적으로는 요쯤에다가 허스크바나 로고를 하나 넣어볼 생각입니다. 이 번호판을 이번에 원래 기본적으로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뒤쪽에 허스크바나는. 근데 어떻게 어떻게 브라켓을 구해서 작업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 배선을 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안에서 빼서 일로 해야 되는데 그 작업까지가 저 같은 일반인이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놓긴 했는데, 근데 약간 네이키드한 느낌이 좀 더 살면서 그런 그냥 보기 괜찮은 느낌도 있어서 그냥 이렇게 냅뒀어요. 일단 저 시트지를 셀프로 작업해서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이게 뭐야? 에이, 오케이. 네, 이렇게 뭐 잘라온 시트지를 여기에 싹 붙일 거예요. Oh my God. 붙여볼게요. 이게 뒤쪽을 이렇게 뗄 수 있는 시트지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적당한 차가 온다. 피해. 네, 이거는 그냥 약간 규모가 있는 문방구라고 해야 되나? 요즘은 문방구라고 안 하는데 문고? 뭐라 그래야 돼? 그런 화방? 어쨌건 뭐 그런 데 가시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잘렸기 때문에 여기를 잘 맞춰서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미 지금 한번 먼지가 없게 닦아놓은 상태고 한번 붙여볼게요. 일단 칠 맞추고 이대로. 여기가 좀 겹쳤다. Oh, shit. No, no, no. Shit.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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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Holy. 아니, 여기가 좀 손톱 자국이 났는데 그래도 뭐 깔끔한 느낌은까지는 아닌데, 100% 마음에 안 드는데 이미 붙인 거를 다시 뗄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이대로 만족하는 걸로 하고, 이 H를 거의 이제 내 감에 맞춰서 놔야 되는데 과연 나의 정도? Oh my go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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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자.
이렇게 해서 로고를 붙였습니다. 그래도 가까이 보면 비극인데 멀리 보면 좀 희극이네. 로고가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밀도가 이렇게 좀 살아난 느낌이고, 여러분들도 스티커 작업을 할 때 저같이 네, 이렇게 시트지 작업을 해봤는데 뭐 나름 혼자 만든다는 거에 대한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완벽히 깔끔한 그런 작업은 사실상 손기술이 대단하지 않은 이상 어려운 것 같고, 되게 깔끔하고 진짜 도장과 같이 아예 이렇게 매끈한 그런 상태의 그런 데칼을 원하시면 차라리 맡겨서 하셔라 라는 게 제 추천이고요. 근데 저는 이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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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는 게 재밌어서 앞으로 그냥 이렇게 쭉 할 것 같은데, 뭐 다음에도 또 추가적으로 이런 작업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사실 그렇게 대단한 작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누면 좋잖아요.